이 사주는 계유생의 신유월 경자일 무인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경금으로 태어나서 6월 달에 인시로 태어났습니다. 경금일주로. 그래서 이 사람은 여잔데 아가씨, 근데 젊은 아가씨 27살 됐는데 상당히 문제가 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이제 금이 이제 4개인데 그 4개가 사주 8자 중에 4개입니다. 근데 그 무게로 치면은 한 3분의 2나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한 70% 정도 되는, 100이라면 70% 정도가 금인데 참 문제가 됩니다. 그 이 사주는 이 여자분 성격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쉽게 하면 싸나워요. 싸납고 자기밖에 모르고 절대로 남한테 안 집니다. 모든 걸. 그래서 직업을 뭐를 해야 되나? 군인, 경찰, 운동선수. 그 세 가지는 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이겨야 될 직업이잖아요. 군인이나 경찰이나 스포츠 선수. 그런 걸 해야 될 사주인데 너무너무 잘못된 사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화라는 글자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그 화라는 글자가 배우자고 남자예요. 그자가 없으니까 결혼하는데 문제가 있다. 결혼하면 깨진다. 그 화가 있어도 깨지고 없어도 깨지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이건 절대적으로 배우자 풍파가 따른다. 아주 내가 자신을 하고 확신합니다. 이 사주. 그래서 상당히 이 여자 이겨먹기는 어렵다. 이 여자 이겨먹는 남자는 드물 것 같아요. 지금 계해 대운을 살고 있는데 운한지 많이 나쁩니다. 앞으로 이 사람은 47살까지는 별로 좋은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운이 48살 이후 후반전이 좋다는 거예요. 후반전. 본인 전반전은 아주 힘들다. 후반전으로 갈수록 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하는데, 자기 일생 이때 58대운 10년짜리가 가장 이기입니다. 이 사람은 정묘대운이 가장 큰 이기가 한번 오고 그때가 문제가 되는데, 이 사주는 술을 이제 잘 먹는 사주인데요. 그 여자니까 이제 또 절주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요즘 여자들이 보도를 보면은, 언론 보도를 접해 보면은 여자 음주는 계속 늘어나고 남자는 줄인답니다. 또 흡연도 그렇고, 그러니까 술, 담배를 하는 여성이 계속 늘어나고 남자는 줄인다는 것이 통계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이 사주는 결혼하면 안 된다. 결혼하면 깨진다. 결혼해가지고 자식하고 산다. 남편보다도 자식을 좋아한다. 결혼하는데 애로사항이 있다. 또한 남편의 관심이 없을 수도 있다. 친구만 좋아해요. 친구만. 의리가 있다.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다른 직장에 가서도 오래 못 있어요. 성질이 급하고 과격해서 좀 성질 안 좋으면은 그냥 어떤 기분 나쁜 있으면 튀어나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도 여러 번 변경해야 된다. 그 화라는 것이 또 직장입니다. 글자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도 문제고 또 자기가 너무 주장이 강해서도 문제고 이건 정말로 잘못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안타깝죠. 그래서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런 사주는 차제에 결혼 않고 연애만 하는 게 좋고 요즘에 갈수록 뭐 50%도 미만이더라고요. 여자 결혼관에 대해서. 그러면 이 사주는 뭐 진짜 유독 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결혼 안 하고 연애만 하는 게 좋겠다. 자기가 경제력으로 살고 그러면 되지. 결혼해가지고 어렵게라도 결혼해가지고 시끄럽고 자식 낳고 문제가 되고 그러면 진짜 그 남자도 문제고 자기도 문제고 자식도 문제고 그렇게 확장시키지 말고 자기 선에서 그냥 결혼 안 하고 즐기고 경제를 했으면 그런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너무나 성격이 날카롭습니다. 강하고 그래서 안 되는 사주입니다. 이런 사주로 보면은 참 문제가 됩니다. 이 사주는 여기까지 해봅니다. 또 교통사고도 문제입니다. 이 사람은 철로 인해서 내가 다칠 수가 있으니까 교통사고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 운이 나빴을 때. 그래서 문제가 되는데 58 대운 10년짜리가 상당히 나쁩니다. 이 사람한테는 가장 나쁩니다. 가장 가장 나빠서 문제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로 보면은 이제 좋고 나쁨이 있으니까 다소 그렇고 내년에는 나쁜 쪽으로 몇 년 흐름이다. 맑음 흐름으로 두 가지로 친다면 내년부터 운세가 흐르게 몇 년 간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18살 때부터 30년 운이 흐름이다. 나쁘다. 그래서 전반전 나쁘고 후반전 맑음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예.